변함없는 틀림없는 사실이 여러분 돼야 되겠고요. 우리나라가 1년에 약으로 소비하는 돈은 얼마나 될까? 갑자기 그 생각이 났습니다. 왜 약을 먹을까? 안 죽고 싶어서 그럴까? 여러분, 독일의 본회퍼 목사님이 히틀러 당시에 옥중에서 항거하다가 옥중 순교당하신 분이에요. 우리나라 주기철 목사님이 일제 때 항거하시다가 옥중에서 순교하셨는데, 이 본회퍼라고 하는 목사님도 옥중 항거하다가 옥중에서 사형당하신 분이에요. 본회퍼라고 하는 목사님이 이런 글을 남기셨어요. 이제 나의 신앙에 관하여 완전히 확신할 수 있게 되었다. 나의 신앙은 무거운 짐 아래서도 깨어지지 않고 항구한다. 주저앉거나 절망하는 일은 없게 되었다. 좀 이상하게 들릴지는 모르겠으나 나는 감옥 안에서 기뻐하는 것을 배웠다. 그러면서 본회퍼 목사님이 처형당하는 날 간수가 그를 불러낼 때 본회퍼 목사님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이로써 끝이다. 그리고 생명의 시작이다. 여러분, 예수님은 생명의 시작이 되십니다. 사망권세의 종지부를 찍으신 겁니다. 원수마귀의 역사를 해결하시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부활의 은혜를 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는 내가 너무나도 사랑하실 분이에요. 사랑하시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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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물으셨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저는 예수님은 아니지만 똑같이 한번 물어볼게요. 예수님 사랑하십니까? 예수님 사랑하십니까? 말은 기똥차게 잘해요, 좌우지간. 근데 행실로는 여러분 삶을 통해서 보면 안 사랑하는 것 같아요. 기후이기를 바라면서 우리 예수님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본문으로 돌아가 봅니다. 여인들이 무덤을 찾아갑니다. 세 가지 고민을 안고 찾아갑니다. 하나는 큰 돌이 무덤을 막고 있습니다. 저걸 어떻게 굴려내나. 두 번째 고민은 무덤을 봉인해 버렸습니다. 봉인한다라고 하는 건 아시죠?
봉인 딱 해버렸어요. 누구도 뛰면 죽는다. 세 번째는 로마 군인들이 지키고 있는 거예요. 로마 군인들이 창 딱 들고 째려보면서 오기만 해봐라. 여인들이 본문에 보니까 세 가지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예수님을 찾아간 거예요. 그랬더니만 와서 보니까 그것이 기우여요. 와서 보니까 이미 돌은 굴려져 있습니다. 봉인도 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키는 로마 군인도 널브러져 자빠져 있습니다. 예수를 찾아가는 여인들에게 세 가지 심각한 문제는 우리 인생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에게로 가면 아무리 심각한 문제도 해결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 여러분 부활하신 거예요. 우리 주님 안에서 죽음의 문제는 여러분 해결이 됩니다. 우리가 사고로 죽고 병들어서 죽고 나이가 차서 죽고 다 가지만, 그러나 이 육신적 죽음은 또 다른 세계, 또 다른 생명의 시작인 것을 믿어 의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놓으셨어요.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이시고 희망이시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전부가 되시는 거예요. 믿는 자의 무덤은 더 이상 절망이 아닙니다. 슬픔의 장소가 아닙니다. 또 다른 생명의 시작의 출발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의심하지 마세요. 여인들이 찾아갔더니 무덤은 열려져 있습니다. 열려진 무덤. 그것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놓으셨다는 사인이기도 합니다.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놓았다. 역사가 그린이라고 하는 분이 이런 말을 여러분 남겼습니다. 예수 부활을 부인하려고 종교재판을 여러 번 했고 자기 재산을 전부 소비했다. 그러나 최후에는 예수 부활을 믿는 신자가 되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무슬림이 기독교 신자를 만났습니다. 무슬림이 막 자랑을 합니다. 우리는 너희 기독교도 가지지 못한 것을 우리는 갖고 있다. 갖고 있다. 그리고 그것은 아라비아 메카에 가면 호화찬란한 모하메드 묘를 우리는 볼 수 있다. 그래서 다 우리는 그쪽으로 향하여 기도도 하고 시간만 되면 거기 성지순례 우리는 한다. 너희 예루살렘에는 예수 묘가 있냐? 그래갖고 막 자랑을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기독교 신자가 기독교와 이슬람의 다른 것이 뭔지 아십니까? 마호멧은 죽어서 묘를 남겼지만 예수님은 죽음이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묘를 안 남기셨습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열릴 수 없다고 고정적으로 생각했던 문들이 열려져 있습니다. 단단히 봉했던 돌문이 봉인이 뜯어져 있어요. 율법이 봉하고 세상이 봉하고 무력이 봉하고 우리의 상식이 봉했던 돌문이 열려져 있습니다. 천사가 그것을 열어놓고 예수님께서는 그 무덤을 걸어 나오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망권세 이기시고 당당히 부활하여 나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 되신 것처럼 부활에 동참하는 여러분이 됩니다. 무엇이든지 성도들을 죽음 안에 가둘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죽음은 단지 영생으로 들어가는 시작이요 관문일 뿐이다. 여러분, 이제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마다 사망 권세를 여러분 이기고 영생하고 천국의 후사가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열려진 무덤은요, 승리의 상징입니다. 승리의 상징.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그래도 꽤 많은 선교사들을 세계에 파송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1등이었습니다. 영국, 네덜란드 잘 나갔습니다. 근데 요즘에는요, 대한민국이 1등을 넘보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 선교사들이 다 파송이 되고 있습니다. 쉽지만은 않습니다. 중국과 싸우고 풍토병과 싸우고 종교와 싸우고 때로는 이단과 싸우는 선교사들이 지금도 여러분이 있습니다. 몽고에서 선교사하다가 은혜를 체험한 선교사님이 여러분 계셨습니다. 선교하다가 자기 생명 같은 외딸이 그만 현장에서 현지에서 죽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늘이 무너지고 슬프고 치근하고 처량하고 부모만 잘못 만나갖고 이놈이 객지에서 외지에서 죽었다 생각하니까 더 불쌍하고 치근하고 그래서 날마다 울음으로 울음으로 지새우는 선교사가 여러분이 있었습니다. 이날도 울다가 울다가 지쳐갖고 잠이 들었는데 잠속에서 꿈을 꾸게 됐습니다.
꿈속에서 여러분 자기 무덤에, 자기 딸의 무덤에 선교사가 이렇게 서 있었는데, 그런데 갑자기 하늘이 황금빛으로 쫙 변하더니만 그 광채 속에서 예수님이 딱 나타나신 거예요. 예수님이 딱 나타나셔서 바라보고 계신 거예요. 그때였습니다. 한 나팔 소리가 길게 울려 퍼졌습니다. 그랬더니만 무덤들이 흔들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두 번째 나팔이 길게 퍼졌습니다. 그랬더니 묘가 쫙쫙쫙쫙 갈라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막 사람들이, 죽었던 사람들이 거기서 막 나오기 시작을 여러분 합니다. 세 번째 나팔 소리가 들리는 순간에 변화된 성도들이 하늘로 향하여 쫙 올라가는 것을 봅니다. 근데 거기에 자기 딸도 있는 것을 봤습니다. 얼마나 감동적이고 감격적인지. 순식간에 아픔이 사라지고 슬픔이 사라지고, 부모 잘못 만나서 객지에서 고생하다가 우리 딸이 죽었다라고 하는 측은지심 때문에 눈물겹고 고통스러워 맨날 울었던 그 웃음이 딱 그쳐지면서 딸아 행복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때서부터 아픈 상처가 싹 치료되고 우리 딸 승리했네 라고 하는 확신 속에 살아갈 수가 여러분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려진 무덤은 우리의 승리를 상징합니다. 승리를 상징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죽음과 지옥의 권세와 당당히 싸워 이긴 열려진 문, 우리에게는 그것이 승리입니다. 사단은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으로 이제는 박수치면서 좋았다라고 봤습니다. 예수의 시체가 수위에 쌓여서 무덤에 넣어지는 순간 원수들과 원수마귀는 회심의 미소를 아마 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3일 만에 그들의 웃음이 공포로 여러분 바꿔지기 시작합니다. 철저하게 자기들이 패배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막았던 돌문과 봉인과 군인들이 널브러져 무덤은 활짝 열려져 있습니다. 주님이 당당하게 여러분 부활하신 거예요. 그들의 승리가 패배로 돌아옵니다. 패배였던 우리의 모습이 승리의 개가를 여러분 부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승리는 나의 승리입니다. 여러분의 승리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사탄도 사망도 여러분 죽음도 시험도 다 이기신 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승리의 외침을 그래서 외쳤잖아요. 사망아, 너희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랬습니다.
사망아 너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 쏘는 것이 어느냐? 죽음의 공포가 찾아오고 죽음 때문에 꼼짝 못했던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은요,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부활하심으로 사망을 덮으시고 우리에게 생명의 역사, 소망을 우리에게 부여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세 번째, 열려진 문은요, 열려진 문은, 무덤에 열려진 문은요, 복음의 핵심이고 우리 기독교 교리의 핵심입니다. 이것이 부활교리입니다. 부활의 핵심. 할렐루야. 여러분, 기독교의 기초가 뭘까? 부활인 거예요. 만약에 부활이 없다라고 한다면요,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용산에 갔더니 롯데 그 빌딩 짓더라고요. 아, 굉장히 높아요. 촌놈이 한번 갔는데 옆에 그것도 차 타고 지나갔어요. 한참 올려다봤어요. 고개가 아플 정도로 그냥 올려다봤어요. 아, 진짜 높더라고요. 한번 가보세요. 반드시 갈 때는 부부 동반으로 가세요. 쳐다보세요. 고개가 아프냐, 얼마나 높은지. 근데 말이죠, 기초가 형편없다면 그거 어떻게 될까? 사랑하는 성도님, 기독교가 아무리 높이 올라간다고 할지라도 기초 없는 기독교는 허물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 기초가 기초나 다름없는 것이 여러분 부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부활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 교리를 세운 바 있는 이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 12절과 19절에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부활의 소중함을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는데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 부활이 없다느냐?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지 못하셨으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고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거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려주셨다고 증거하였거니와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없으면 그리스도 다시 사는 것이 없었을 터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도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 잠자라도 망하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는 더욱 불쌍한 자니라. 만약에 우리가 부활이라고 하는 것 없이 이 땅에서 그냥 먹고 살고 잘 살고 다 하다 그것으로 끝난다 버리도 한다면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참 억울할 거 굉장히 많잖아요. 아이고, 오늘 날씨 좋겠다. 참 등산도 가고 말이야. 그냥 제주도도 가고 말이지. 여행도 가고 그래야 되는데 그냥 오늘도 그냥 나가서 돈도 벌어야 되는데 그냥 끌려갖고 여기 앉아있고 억울해서 죽겠잖아요. 예? 전선희 집사님 그렇죠? 억울해 죽겠는 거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부활이 있기 때문에, 부활이 있기 때문에, 죽어도 영원히 산다라고 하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죽음 앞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음 앞에. 주기철 목사님이 감옥에서 죽으시면서 모진 고문에 죽어가면서 여러분 부인하지 않습니다. 부인하지 않. 장작불에 막 타고 죽어가는데 푸른 양 온몸에 붙어갖고 막 지글지글 타오르는데, 그런데도 주님이 나를 이제까지 한 번도 나를 외면하거나 부인한 적이 없는데 어찌하여 내가 주님을 외면하고 부정하고 부인하겠습니까? 하면서 그 불 속에서 여러분 장렬하게 숨을 거두신 분이 성자 누구시더라? 있습니다. 네, 그런 거예요. 옛날 아프리카에 선교하시던 분들은요, 흑인들이 그 인육을 먹는 토인들이 어디서 보니까 그냥 허옇고 희멀건 것이 맛있는 것이 돌아다니거든요. 그래가지고요, 잡아가지고 다 전부 다 돌부리에 먹었어요. 그래서 선교사입니다. 흑인들이 그랬어요. 토인들이, 옛날 토인들이, 사람 잡아먹는 토인들이. 그러면서도요, 그렇게 죽어가면서도 그냥 이따만한 돌덩어리도 그냥, 아, 죄송합니다. 좋은 날 이렇게 그냥 머리를 때려가지고 죽여놓고 막 뜯어먹는데도, 그때도 주여, 저들에게 생명의 복음이 들어가서 저들도 천국의 소망을 알게 하옵소서 그랬어요. 왜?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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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의 핵심적이고 기초적인 교리가 부활교리입니다. 이거 무너지면 여러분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서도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견고하게 세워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부활 교리 위에 굳게 세워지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환난과 곤고와 핍박이라도 이 부활 터 위에 세워진 우리의 신앙을 어떤 누구도 우리의 생명을 뺏어가지 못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빼앗겠습니까? 사망이나 권세나 음부나 어떤 것도 우리를 빼앗지 못합니다. 네 번째로, 열려진 문은요, 죽은 자와 산 자의 경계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덤을 지키던 자들은 죽은 자와 같이 공포에 떨며 널브러져 있습니다. 한편에서는 여인들이 고민하고 왔는데 무덤이 확 열려 있어요. 그러면서 천사의 말을 듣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무덤을 중심으로, 빈 무덤을 중심으로 한편에서는 널브러져 죽어가고 있고 한편에서는 기쁨과 소망과 환희가 넘쳐납니다. 그래서 빈 무덤은요, 신자에게는 소망과 감사의 기쁨이지만 불신자에게는 죽음의 문턱과 같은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빈 무덤은 뚜렷한 경계 표시가 되는 걸 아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찾는 자와 예수님을 미워하는 자 사이의 경계 표시가 됐고요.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와 그리스도의 원수 사이의 경계가 되는 것이 빈 무덤이고요. 원수들에게 그리스도의 부활이 넘어지면 걸림돌이지만 예수 믿는 성도들에게, 백성들에게는 모퉁이의 머릿돌이 여러분 되십니다. 예수를 미워하고 믿지 않는 자에게는 멸망이지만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을 영접한 사람의 기쁨과 구원의 좋은 소식이고 생명의 경계가 여러분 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부활의 승리요 기쁨이요 근원이 여러분 되신 겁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부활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사이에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불신앙 속에 있는 자들은 실망과 슬픔과 고통을 당할 것이지만 부활을 믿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는 기쁨과 구원의 기쁨과 근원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임금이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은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얼마나 감동적이고 감격적인 순간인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자의 편에 서서서 축복과 형통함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빈 무덤은요, 사탄의 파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탄의 파멸. 한때는 아마 영국의 무신론자였던 리틀스톤과 길버트 웨스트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무신론을 주장하는데 두 가지 장애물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예수가 부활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지긋지긋했던 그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변하여 사도 바울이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두 가지가 저들이 무신론을 주장하는데 굉장히 걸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가 부활했다라고 한 것과 바울이 변화됐다라고 하는 것을 반증 좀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반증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연구하기 시작을 합니다.
도서관마다 다 쫓아다니고 성경을 이잡듯 뒤져보고 다 찾아보고 조져보고 찾아봤는데 얼마 동안 연구하다 두 사람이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상의를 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이 같은 반대자로 머물 수가 없다. 우리는 이 연구를 통해서 예수의 부활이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발견했을 뿐이다. 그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사울이 바울이 됐다라고 하는 것만 발견했을 뿐이다. 우리는 또 우리가 죄인인 것을 발견했을 뿐이다. 우리는 죄인이다. 더 이상 하나님이 없다고 말할 수 있는 근거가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 우리 예수 믿자. 결론이 그거였습니다. 예수 믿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심은 사탄을 멸하기 위해서다 그랬어요. 사탄을 멸하기 위해서. 사탄은 사망의 권세를 잡은 자, 그 사망의 권세를 우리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멸하셨습니다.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병을 주고 고쳐주고 귀신을 쫓아내고 죽은 자를 살리는 일을 하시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주일 새벽에 무덤이 열리면서 예수 부활하신 거예요. 예수 부활하신 겁니다. 사탄은 더 이상 예수의 부활을 숨길 수가 여러분 없습니다. 더 이상 없는 거예요. 오늘 사탄이 사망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파멸된 것처럼 여러분 가운데 있는 죽음의 그늘들이, 여러분의 속에 있는 암울한 그늘들이, 여러분 속에 있는 부정의 그늘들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다 사라지고 소망으로 넘쳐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열려진 무덤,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열려진 무덤은 우리 크리스찬들의 승리의 상징이 여러분 됐습니다. 부활은 기독교의 깊은 신앙의 초석이 되고 교리가 됐습니다. 죽은 자와 산 자의 경계가 되는 것이 빈 무덤입니다. 빈 무덤을 통해서 사탄은 이미 파멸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신앙으로 여러분 소망이 넘쳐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